전국체전이 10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주무대인 아시아드 주경기장에 있는 연제구에서는 구민들이 직접 거리로 나서 대회의 성공을 기원했습니다. 송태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연제구청 분수대 광장에 150명이 넘는 인파가 모였습니다. 우렁찬 함성으로 시작된 한마음 걷기대회. 구청 앞 중앙대로를 따라 구민들이 함께 행진을 이어갑니다. 풍물패의 흥겨운 장단이 걷기대회 분위기를 띄우고 구민들의 행렬이 시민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번 행사는 100일 앞으로 다가온 전국체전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늘 걸으면서 참여해보니까 좀 좋은 의미도 있는 것 같고 사람들이 좀 많이 알았으면 좋겠고 좀 100일 동안 준비 잘해서 잘 됐으면 좋겠어요.
25년 만에 부산에서 열리는 체전이라고 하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1시간 가까이 이어진 걷기대회는 시청 시민광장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주석수 연제구청장과 권종헌 구의회 의장, 지역 정치권 인사들도 함께 참여해 뜻을 더했습니다. 25년 만에 부산에서 열리는 전국체전. 오는 10월 17일부터 일주일간 3만여 명의 선수들이 80여 개 경기장에서 실력을 겨룹니다. 특히 아시아드 주경기장을 품은 연제구는 주무대 역할을 맡은 만큼 각오가 남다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체육축제인 전국체전이 다가오는 10월 25년 만에 부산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전국체전은 우리 지역의 생활체육 발전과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가 필요합니다. 오늘 성공적인 전국체전을 기원하는 한마음 걷기대회를 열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체육의 꽃이라는 전국체전과 장애인 체전이 25년 만에 우리 고장 부산에서 개최가 됩니다. 따라서 전국체전을 널리 홍보하고 또 성공 개최를 기원하는 우리 국민들과 체육인들의 뜻을 모아서 오늘 한마음 걷기 대회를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전국체전의 성공을 염원하는 연제구민들의 열기는 한여름 무더위보다 더 뜨거웠습니다. HCN 뉴스 송태웅입니다.